어, 세 번째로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릴 때 보도록 할게요. 한 점에서 접선 그리는 경우는 어, 초반부에 설명했듯이 접선이 두 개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접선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는 음, 앞에서 배웠듯이 공식이나 증명 같은 건 없고요. 앞에서 배웠던 공식들을 이용해서 직선 방정식 파트나 혹은 방금 원의 접선 파트에서 배웠던 공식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그때그때 어떤 식으로 풀어 나가라는 이제 방법적인 방법만 나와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자주 쓰는데요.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방법은 접점을 가정하는 거예요. 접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요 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가정한다면 우리가 접점이 주어져 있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식을, 공식을 방금 배웠고, 접선의 방정식을 알면, 알면 주어진 점을 하나 지날 거기 때문에 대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대입을 하시면 결국에 엑스 원 그리고 와이 원에 대한 일 차식이 나오는 거죠. 또 엑스 원, 와이 원은 애초에 원 위의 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원의 방정식에 넣었을 때는 이제 엑스 원, 와이 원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엑스 원, 와이 원에 대한 일 차식과 엑스 원, 와이 원에 대한 이 차식을 연립하시면 엑스 원, 와이 원을 구하실 수 있을 거고, 엑스 원, 와이 원을 아시면 이 접선 정확하게 특정 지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연립을 해서 풉니다. 첫 번째 방법. 어, 제 생각에는 근데 이 첫 번째 방법은 단점이, 아, 장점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장점은 항상 잘 풀려요. 근데 약간 too much죠. 연산량이 too much입니다. 어, 계산이 무지 많아요. 왜 이렇게 계산량이 많냐면 어, 우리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싶은 건데 약간 too much로 접점까지 우리가 구해버려야 하거든요. 접점의 좌표까지 구해야 접선의 방정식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 방법은 항상 잘 풀리지만, 항상 답은 나오지만 계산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두 번째 방법은 어떤 방법이냐면 기울기를 m이라고 가정해요. 기울기를 m이라 가정하면 주어져 있는 점과 기울기 가지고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 하나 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직선의 방정식 구한 거 원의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반지름과 똑같다라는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m만 잘 구한다면 결국 이 기울기와 한 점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특정 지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계산량이 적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계산량이 제일 적어요. 어, 단점은 하나 빠뜨려 먹을 수 있어요. 접선이 하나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접선 두 개가 다 나올 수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접선이 하나 안 나오고 어, 딱 한 개만 나와 있을 수도 있어요. 총 두 개 중에. 그래서 이 방법은 저는 추천드리는 방법이긴 한데 계산량이 적어서 조심하셔야 돼요. 접선이 하나만 나왔다면 내가 나머지 하나를 놓쳤구나. 왜냐하면 이 방법에서는 접선이 두 개 나와야 하니까 라고 유의하시면서 푸시면 괜찮은 방법입니다. 계산량이 제일 적거든요. 어, 세 번째 방법은 똑같이 기울기를 m이라고 가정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주어진 점과 기울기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 구하시고요. 우리가 구한 직선의 방정식과 이번엔 원의 방정식을 연립합니다. 이런 식으로 연립을 하시면 우리는 어, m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올 거, 아 죄송합니다. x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올 거고, x에 대한 이 차식 가지고 판별식을 구하시면 어, 애초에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가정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한 직선의 방정식은 원이랑 접할 거고, 원이랑 접한다는 말은 판별식이 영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 판별식이 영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다시 m에 대한 방정식을 얻고 나서 이 m에 대한 방정식을 푸시면 이제 기울기를 아니까 기울기를 알면 어, 접선의 방정식 이용해서 모든 접선들을 다 구할 수 있는 거죠. 어, 이 방법은 제 생각에 제일 좋지 않은 방법이에요. 어, 장점은 딱히 없지만 단점만 수두룩합니다. 어, 아까, 아까와 똑같이 접선이 하나 안 나올 수 있고요. 계산량도 많아요. 둘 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저는 이 두 번째 방법을 추천드려요. 이런 식으로 말로만 설명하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예시를 들면서 각각의 방법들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단은 간단한 예시 가지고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원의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퀄 일이라고 가정하고요. 원 밖에 일, 이에서 접선 두 개 그릴 건데 그 접선 두 개 다 찾아라 라는 문제가 있다고 합시다. 자, 첫 번째 방법대로 먼저 하시자면 일단은 접점을 가정해요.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접점을 가정합니다. 접점을 가정하시면 접점이 주어져 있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을 우리가 배웠으니까 이런 식으로 바로 쓸 수 있을 거고, 이 접선의 방정식은 애초에 일, 이를 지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여기에서 그은 접선을 찾는 게 목표거든요. 그러면은 xy 자리에 일, 이를 넣을 수 있을 거고 엑스 원, 와이 원에 대한 어, 일 차식을 하나 얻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접점은 애초에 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원의 방정식에 넣었을 때도 성립할 거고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와이 원 제곱 이퀄 일이라는 이 차식도 얻어요. 이 두 개를 연립하면 우리는 엑스 원, 와이 원 둘 다 알 수 있는 거죠. 대입법을 쓰기 위해서 엑스 원이 일 마이너스 이 와이 원이라고 가정하고 아래에 있는 원의 방정식에 대입을 하시면 사 와이 원의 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원 플러스 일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 이퀄 일이고요. 오 와이 원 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원 이퀄 제로니까 인수분해해서 와이 원이 두 개 나오네요. y좌표가 영이거나 오분의 사입니다. 그러면은 주어져 있는 식의 y자리에, 와이 원 자리에 영을 대입하면 일일 거고 오분의 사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나와요. 그러면 주어져 있는 접점 가지고 이제 접선의 방정식 구하시면 어, 여기다가 이제 넣어주면 될 거예요. 어, 하나씩 넣어보시면 x는 일이라는 접선 하나랑 마이너스 오분의 삼 x 플러스 오분의 사 y equal 일이니까 조금 예쁘게 쓰기 위해서 다 마이너스 오를 곱하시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어, 마이너스 오는 이항할게요. 플러스 오 equal 제로. 이렇게 두 개의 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항상 잘 풀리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계산량이 되게 많아요. 원의 방정식이 제가 지금 간단한 예시를 들어서 원의 중심이 영, 영이고 반지름이 일인 친구를 들어서 괜찮아 보이는데 어, 실제 문제에서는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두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기울기를 m이라고 가정할게요. 우리가 일, 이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가정하시면 애초에 일, 이에서 그은 접선이기 때문에 이 점 지나야 될 거고, 기울기는 m이라고 했으니까 점과 기울기를 아는 거고, 점과 기울기를 알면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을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직선의 방정식을 썼는데 어, 한쪽으로 이항해서 일반형으로 써볼게요. 엠엑스 마이너스 y 어, 마이너스 m 플러스 이 equal 제로. 자, 그러면 이 일반형으로 쓴 이 직선의 방정식과 원의 중심에서부터의 거리가 반지름 일이 나와야 될 거예요. 실제로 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써보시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어, 절대값 마이너스 m 플러스 이가 일일 거고, 어, 조금 아래다 쓸게요. 아이고. 양, 어, 분모 있는 거 이항하시면 절대값 m 마이너스 m 플러스 이 equal 루트 m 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이제 절대값과 루트를 전체 다 한 번에 없애버리기 위해서 양면을 제곱하시면 엠 마이너스 이의 제곱 equal m제곱 플러스 일일 거고, 전개하셔서 계산까지 하시면 사 엠 equal 삼, 즉 m이 사분의 삼이라고 나옵니다. 즉 기울기가 사분의 삼이니까 여기 우리가 최초에 썼던 요 식에 m자리에 사분의 삼을 넣으시면 우리는 접선의 방정식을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어, 첫 번째 방법은 우리가 두 개가 나왔죠, 접선이. 그리고 애초에 우리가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릴 때는 무조건 접선이 두, 아이고, 두 개 나와야 한다고 했고, 애초에 두 개 나온다고 했으니까 하나만 나오시면 뭔가 이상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울기에 대한 얘기 좀 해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중학교 때 기울기의 정의가 이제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 기울기예요. 그런데 애초에 만약에 분모가 영이라면 x의 변화량이 없다면 y의 변화량이 얼마나 있어도 이제 기울기는 우리가 계산을 해낼 수 없는 거죠. 분모가 영인 숫자는 우리가 정의하지 않기 때문에. 즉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x는 일 그래프 있죠? 혹은 x는 이 그래프, 요런 직선의 방정식들은 두 점을 잡아서 기울기를 구하시면 x의 변화량이 없습니다. 분모가 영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안 나옵니다. 이 친구는 기울기가 무한대기 때문에 혹은 마이너스 무한대기 때문에 숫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해결을 해 나가야 하냐면, 자, 기울기가 하나 나와서 접선의 방정식을 하나 구했는데 나머지 하나를 모르겠는 거죠. 그러면은 주어져 있는 접점에, 아, 주어져 있는 접점이 아니라 원 밖의 한 점에 이 x좌표 그대로 갖다 쓰시면 될 거예요. y축이랑 평행해야지 기울기가 어, 무한대 혹은 마이너스 무한대라서 안 나온 걸 테고, 그 말은 이제 x는 네, 그래프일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저 점 지나야 될 거기 때문에 x는 일이라고 갖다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두 번째 방법은 이것만 유의해 주시면 어, 정말 괜찮은 방법입니다. 계산량이 많이 적어서 좋습니다. 어, 세 번째 방법도 한번 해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다음 페이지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똑같이 이제 기울기를 m이라고 가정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최초의 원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는 게 이거고, 일 이에서 접선을 그릴 건데, 어, 우리가 일, 이라는 점을 지날 거고 기울기 가정했으니까, 접선의 기울기 가정했으니까 어, 두 번째 방법과 똑같이 접선 하나, 직선의 방정식 하나 쓸 수 있을 거고요. Y는 이라고 정의를 하시면 요거 엑스와이에 대한 일 차식이고 원의 방정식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식이니까 두 개 연립하시면 정확하게 판별식이 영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접한다는 말은 x의 값이 하나만 나와야 되고 x의 값이 하나만 나온다는 뜻은 판별식이 영이어야 되기 때문에 전개를 쭉 해서 대입을 해서 계산 좀 하겠습니다. 어, y자리에 대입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m제곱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조금 계산이 길죠? 이렇게 이제 동류항끼리 묶어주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x제곱은 여기랑 여기에 있네요. m제곱 플러스 일에 x제곱일 거고, 어, 엑스 일 차는 여기랑 여기 두 개 있네요. 어, 분배법칙해서 묶어주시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어, 이제 밑줄 안 친 친구들은 어, x가 없는 친구들이니까 다 몰아서 뒤에다가 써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제가 쓴 이 식은 x에 대한 이 차식이고 x에 대한 이 차식이 판별식이 영이 나와야지 x의 값이 하나만 나올 거고, 판별식 x의 값이 하나만 나온다는 뜻은 어, 직선과 원이 접해서 교점이 하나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제 판별식 짝수공식 이용해서 써보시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이다 라고 쓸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전개 좀 해서 계산 좀 하겠습니다. 어, 앞에는 m으로 좀 묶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제곱을 해서 이런 식으로 써볼게요. 어, 뒤에는 인수분해가 되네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자, 전개를 조금 더 해야겠네요. m에 대한 사 차식이 나올 것 같은데 m에 대한 사 차식이 지워져서 차수가 좀 내려갈 것 같으니까 아예 계산을 쭉 하겠습니다.
이게 앞부분이고요. 어, 뒷부분은 분배 법칙을 하면서 계산해 볼게요. 계수만 가지고 쉽게 곱셈 방식으로 계산해 내면 이제 다항식 곱셈 같은 경우에 조금 쉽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각각 곱하시면 삼, 마이너스 사, 일일 거고, 여기도 각각 곱하시면 삼, 마이너스 사, 일일 거니까 삼 차항의 계수, 이 차항의 계수, 일 차항의 계수, 상수항이 다 나오는 거죠. 그래서 m의 어, 네 제곱, 아이고, 어, 여기 일 차항의 계수를 빠뜨렸네요. 최고차항의 계수, 계수들만 다 써서 다시 한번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사, 삼이고요. 영, 일, 마이너스 사, 삼이니까 결국에 일, 마이너스 사, 사, 마이너스 사, 삼이 될 거고, 계수만 가지고 이제 차수 갖다 쓰시면 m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엠 세제곱 플러스 사 엠 제곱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식이 나오고, 이렇게 복잡한 식 다 나열했는데 후, 다 지워지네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사 엠 마이너스 삼이 영이다. 즉 m이 사분의 삼이다 라고 기울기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 기울기를 구하시면 우리가 최초에 썼던 점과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 어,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걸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겠죠. 하지만 두 번째 방법과 똑같이 m의 값은 실수이고 m의 값이 실수가 아닐 때는, 즉 무한대거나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는 이 방법으로도 구할 수 없어요. 계산량만 무지하게 많고 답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방법보다 훨씬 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저 경우도 마지막에 똑같이 마무리하실 때는 이제 여기 있는 일 콤마 이에서 그은 접선이니까 마지막에 x는 일이다 라고만 써주면 되긴 하는데, 굳이 저런 복잡한 계산을 해서 어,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사 차 방정식이 나오면은 많이 힘들기 때문에 저는 여기 있는 두 번째 방법 강추드리니까 하나, 이 방법 하나만이라도 잘 익히시면은 접선 구하는 거 괜찮으실 거예요. 물론 주의하실 점은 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